내가 대우를 못 받을까 봐 지금 불안한 거예요. 어. 이렇게 옆에도 째고 나니까 이거한테는 시선이 가는데 내한테는 안 오니까 나도 째러 가는 거예요. 어. 저거 쬐다고 시선이 가니까 어, 나는 또 이 뒤처지네. 그래 나도 째러 가고. 학교에서도 그렇게 해갖고 전부 다 째기 시작을 하고 내 옆에 때문에 아 이거 째고 나도 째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쫓아가요. 그냥. 지금 한국이 지금 그런 판이 벌어진 거죠. 아, 이게 이제 요거를 빨리 우리가 이제 패러다임을 못 잡게 되면은 어 이거는 전부 다 난도질을 한단 말이에요. 어, 우리 얼굴 째는 게 난도질 하는 거예요. 옛날에 칼침 한번 맞았다라는 이야기 들어봤어요? 얼굴에 칼침 맞으면 인생이 끝나는 거였었습니다. 어, 지금 칼침을 갖다가 착착착착 요래 지금 치고 있는데도 이게 뭔지를 모르고 있다 이 말이죠. 응? 이걸 자랑 삼아 <laughs> 이야기를 하는데, 어, 너는 전과 한 번, 너는 두 번, 너는 세 번. 나중에 가면은 이제는 결국은 짠 자리 또 지나가려 그러면 이거는 세포가 문제가 생기거든요. 응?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이런 이제 모양이 생기고 그때부터 그, 그게 저, 저, 저 마이클이가 잭, 잭슨인가 어, 어, 하도 잡아 이래 놓으니까 어? 나중에 이제 부작용들이 나오기 시작을 할 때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것들을 이제 조금 지양을 해야 될 때가 이제 돼 가죠. 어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회가 빨리 정리를 해갖고 바른 케이스로 못 가면, 바른 진로를 못 잡아가면 이런 거는 엄청나게 지금 그 성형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많아지는 거죠. 어. 그 요것도 여기 지금 누가 제일 걱정을 많이 하느냐 하면 젊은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하지를 않아요. 그렇다고 칠십, 팔십 된 사람이 걱정을 많이 안 한다니까. 누가 많이 하냐? 오십 대가 제일 걱정을 많이 해요. 입을 댄다고. 어. 근데 왜 이렇게 되냐? 너희들이 자꾸 신경이 쓰이고 관심이 가는 거는 너희들이 네 할 일을 못 해가 이런 일이 생긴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. 오십 대 지식인 너희들이 지금 너희 할 일을 못 찾고 이 일을 못 해갖고 나라가 지금 바르게 못 가갖고 지금 일들이 위에도 아래도 옆에도 엉망진창인 일들이 생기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자꾸 그쪽에 신경이 쓰이고 거기에 입을 대고 있는 거예요. 그 입 대지 말고 너희 일 바르게 하면 이건 다 정리됩니다.
이 사회에 잘못됐던 거 전부 다 빠르게 다 잡혀. 입 대지 말고 너희들 실력을 꺼내라. 어, 요 실력을 꺼낼 수 있도록 내가 요런 걸 해줄 테니까 이제부터 작은 데서라도 작은 실력이라도 하나 나왔고 이 사회에 뭔가 우리가 배운 이 에너지를 꺼내가지고 이 사회를 말치라 이 말이죠. 요러면 그건 자동적으로 없어집니다. 우리가 하지 마라 안 그래도 없어져. 그러니까 이제 요런 일들이 많으니까 그 의사들이 지금 어 그럼 성형수술 안 하면 저 의사들 다 의야지. 어 요래 되죠. 응? 의사가 지금 의사입니까? 아, 의사가 의사가 아니에요. 저 성형수술 의사는 의사가 아니고 저거는 공원이에요. 공원. 기능공이죠. 어, 차가 고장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쪼아갖고 딱 이래 하잖아요. 이게 지금 사람 얼굴 탁 째갖고 요대로 딱, 딱 집어가지고 표 안 나게 딱 빠데칠해가 딱 해주는 똑같은 거예요, 이게. 기능공이지 너희들은 의사가 아닙니다. 어, 지금 이 나라에는 의사가 없어요. 기능공은 있어도. 어. 의사라면 의사는 사람을 고치는 거예요. 사람을 고치는 거는 어디까지 들어가야 고치는 거냐? 그 사람이 아픈 것만 지금 꾸며주는 거 갖고는 안 되고, 이거는 이제 꾸며주면 되는 거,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, 이 사람이 앞으로 다치지 않게끔 무언가를 지금 이끌어주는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. 어? 앞으로 다치지 않게끔, 삶의 즐거움을 찾아가게끔 멘토가 돼주는 이런 것들이 돼야 의사라고 하는 겁니다. 꾸며주고 무슨 뭐 잘라내주고 꾸며주고 이게 뭐가 의사라 그래. 이제 의사 공부를 하러 나온 거죠. 근데 의사가 안 나왔어. 사람 마음을 치료를 해줘요. 그거까지가 의사가 해야 되는 건데 못 하니까. 이거 꾸매는 거는 거기서 꾸매오고, 그 다음에 마음 수련원에 가고, 어, 이, 이, 요, 그거는 치료하러 또 마음 수련원에 돈을 주고 갑니다. 어, 근데 거기에서 마음 수련에서도 다 안 되니까 기체조 하는 데 가요 또. 어, 기수련 하는데 돈 주고 또 가. 이제부터 여기에 저게 저게 가거든요 이게. 어? 다친 사람들이 그런 데 가요. 근데 병원에서 의사가 그런 것까지 다 이렇게 같이 만져가면서 이렇게 이끌어주면 이 사람들 그거 안 가도 돼요.
어. 근데 여기에서는 딱 꾸며주는 것만 딱 하고 돈 딱 받아먹고 그 다음 나가라 그러잖아요. 나가니까 갈 데가 있나. 그러니까 교회도 가고, 교회 가니까 또 안 가르쳐주고 못 가르쳐주니까 깝깝하니까 이제 마음 수련원에 가고, 어, 수련원에 가도 또 안 되니까 저쪽에 이제 그 배에다 바람을 넣으면은 뭐 어떻게 되는가 싶어갖고 뭐 기수련 하러 가고, 어, 그것도 마음 공부가 있다 하니까 아, 만짓을 다 하고 헤매고 다닙니다 지금. 이제 요런 거죠. 어, 그러니까 어, 앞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어, 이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들을 아, 왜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, 아, 내가 쬐까 말까 이러는 것도 생각을 달리 해봐야 되는. 예. 내한테 준 거는 말이죠. 코가 이래 크면요, 이건 복코 이래갖고, 예? 좋은 일이 생길 코인데, 예? 좋은 일은 어떻게 생기냐면 사람이 내한테 좋다고 와요. 이 코 때문에. 아, 오는데 이 사람을 바르게 딱 대하면 아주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이 코의 덕을 보는데, 이 사람한테 사람을 바르게 못 대해갖고 떠나버리고 나는 울고 있잖아요. 이런 게는 안 복코 이래 되는 거예요. 어. 응? 내 마인드를 성장을 시켜야 사람을 바르게 돼야 그 다음에 내한테 좋은 일이 생기는 거거든요. 사람을 바르게 대할 줄은 모르고 얼굴만 자꾸 뜯어 고친다고 되나요? 그래서 미인박복이라는 것들이 있는 거 아닌가 봐요. 그걸 아직도 그, 그걸 못 풀고들 있으니까. 얼굴이 잘생기면요, 시간이 가면 너는 피눈물을 흘리며 살아야 됩니다. 왜? 얼굴이 잘생기면 질이 좋은 사람이 내한테 오거든요. 응? 질이 좋은 사람이 오면 내가 하는 행위도 이 질량에 맞추어서 살아야만 내가 여기서 사라지지. 질량이 좋은 사람이 오는데 질량이 떨어지는 짓을 하는 거를 좋아할 절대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얼굴이 좋으니까는 질량이 좋은 사람이 와가지고 만나가지고 이 사람한테 요구하는 게 지적인 걸 요구하는데 이걸 못 했을 때 너는 또 튕겨난단 말이죠. 그래서 또 고치면 또 좋은 게 오죠. 그래서 시련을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세 번 받고 네 번 받고 뜯어 고친 것도 네 번 다섯 번이고 이래 되는 게라. 내 마인드를 만들어야 돼. 마인드를 만들어서 오는 사람한테 바르게 행위를 하고 거기서 잘 풀어나가야 그때는 얼굴 만질 거 없어요. 내가 사는 게 즐거운데 얼굴을 왜 만지고 또 나가갖고 또 구하려고 하더라. 그런 게 없는 거죠. 이해되나요? 네. 예.